캠을 조정을.
나만 발 풀리면은 내가 알아서 다 해줄 수 있긴 해.
가자 가자 가자.
확인.
처음에만 <clears throat> 처음에만 조심해. 트런들 세니까.
사장해.
라인으로 가자 지레.
이거 형 레, 레드불하니까 나 그냥 빡푸시 한 다음에 삼 렙 꼬라박고 와드 바꿔야겠다.
음. 트런들도
이렙 갱 잘하면 갈 수도 있어. 조심.
확인 확인.
근데 이 렙에 마오카이가 호응이 안 돼서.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갈게. 됐어 됐어.
얘네 bottom leash하는 것 같다.
상대 top도 안 보임.
top도 안 보여.
뭐 콩콩인데?
bottom leash다. 이즈 mana 썼고 마오카이도 mana, 아니 mana 안 쓴. 레드 시작. 레드 블루 한다.
bottom 초반에 좀 푸시 라인. 앞으로 가. 먹어도 돼. 편하게 먹어. 뭐 일 렙에 힐 찍었어요 쟤. 유미.
트런들 이쪽.
확인.
우리 이 렙. 근데 딱히 할 거 없다. 뒤로 빼. 얘네 그냥 파밍만 한다 bottom. 견제 딱히 안 해.
확인 확인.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트런들 봇.
플래시 써 그냥. 힐 써 지금 바로. 괜찮아 이러면.
나 미드 가는 중. 나만 가는 중.
오케이. 피 얼마 없어.
얘네 선블루 leash 없이 했다. 이즈리얼 fake leash 했다.
음.
갈게. 이거 먹을 때.
이거 좀 뒤에 있어야 돼. 좀 뒤에 있어봐 지레야. 밀어도 돼. 밀어. 밀어도 돼.
이거 트런들 제이스 아래쪽?
아래쪽이야?
밀어야 되긴 하거든 bottom 이거 한번.
우리 내려갈 수 있어. 내려가자.
아니면 바 싸움 하든가. 나 우리 얘네 bottom 뒤 보다.
얘네 빠졌어. 얘네 빠졌어.
오케이. 바에게 우리 거임.
올라가야 돼.
집 간다? 집 가도 돼 지레야.
트런들 위쪽 바위 갈 거임.
나 집 갔다가 미드에 텔 탈게.
확인.
위쪽 바위게 봐주자.
나도 나도 tel 가능해. 미드 공격적으로 해라. 내가 tel 봐줄게 그냥.
알았어.
이거 사장이 위쪽 바위게 해줘.
위쪽 빨개 싸워달라고?
나도 나 tel 있어 tel 있어. 공격적으로 해 여기서 그냥.
확인 확인 확인.
나 가는 중. 트런들 여기.
이거 bottom 얘네 밀고 집 가야 되거든.
이거 형 먹어? 나 위에 간다.
상대 제이스 집 갈 듯.
나 top 가는 중.
확인 확인.
편하게 해. 이 대이 만들 이 대이 되면 그냥 내가 tel 타줄 테니까.
네.
이거 먹을 때 가자.
확인.
가자.
나이스.
아이.
좀만 뒤에서 farming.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Q 날려서 먹어. Q 날려서.
탑, 탑 노플. 집 가면 될 듯?
확인. 집 갈게.
이게 앞으로 나가. 이거 bottom 한번 봐줄 수 있나?
확인.
얘네 너무 앞에 있는데.
나 미드 싸워.
아, mid 봐줘야 돼. bottom 괜찮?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미드 잡아.
mid 가는 중.
잡았어 이거.
확인.
미드 잡았어.
나 가는 중이야.
나 가줄게 나 가줄게.
미드.
나 붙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뒤로 빼봐.
나이스.
나이스. 나 붙는 중이긴 해.
가자, 가자, 가자. 노플이야, 노플, 노플, 노플.
나 붙는 중이긴 해.
라인 밀고.
야 민규 와다 여기 해준다.
그런 노플.
음, 나 미드 밀고 집 갈 거임.
top 바로 가자. top 바로 가서 잡자.
확인 확인.
빼 빼 빼. 이 정도면 됐어.
얘 노플.
충분해.
여기 와드인데 형.
나 잠깐만 뒤, 뒤로 빼봐. 나 이거 저것 좀 먹고 올게.
집 간다잉.
확인. 나이스 김민규.
전령까지 먹자 이거 우리.
나이스!
전령.
주.
들뜨지 마라.
끝났어.
확인.
어, 게임 끝났어.
들뜨지 마.
이거 전령 싸움만 해주라, bottom.
네.
전령 싸움만 하면 돼. 그냥 우리는 전령 싸움까지만 집중해봐. 상대 레드 갈 거야. 이거 무조건 레드 가야 돼.
네.
너 노플이니까 조심하고. 좀 뒤로 빼봐 지뢰야.
우리 너무 앞.
풀, 풀, 풀 찰 때까지 좀만 뒤로 해. 뒤에 있어.
상대 블루 먹었고 트런들 밑.
Q 날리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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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제이스 아래.
미드 미야. 미드 아래, 미드 아래.
확인.
여기 와드.
나 지금 푸시 타이밍.
전령까지만 딱 먹자. 편하게.
제이스 아래쪽. 혼자 아래.
여기서 안 보여 아직.
이거 만약에 bottom dive 하려고 하면 세트 텔
사, 어, 사장님
확인 확인
있나?
테리스.
확인. 나 테리스.
오케이.
뺄게.
먹었어, 먹었어.
먹어.
mid 그냥 푸시하면 될 듯.
뒤로 빼고.
나 집이.
얘네 다이브 하면 봐줘.
음, 음 봐줄게 봐줄게.
알겠지? 근데 다이브 근데 딱히 안 할 것 같긴 해. 우리 디테일 와드도 있어.
마오카이도 텔 곧 돌 듯.
나 미드 한 칸 깰게.
나 상대 블루 카정.
블루 붙음.
블루 먹었어. 너 먹어라.
집 갔다 와. 지뢰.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스마 싸움.
야야 이거 이지도 갈 수도 있어. 이지도 갈 수도 있어.
나 가줄게 나 가줄게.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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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이거 먹었어, 먹었어. 빼면 돼.
미단 보, 나 미단 볼게.
음.
여기 핑화했다.
아, 이제 보이자마자 Q가 끝나.
top 안 보이고.
오빠 신발 뭐 사요? 신속.
cleanse 있음?
아 씨발 안 되네 이거. 신발 그거 닌 그거 닌자의 신발 가.
공화 있어, 공화.
닌자의 신발. 레드도 뜨거든. 레드 컨 어떻게 할래?
저 이거 그냥 내 캠프 돌고 집 가는 게 좋을 듯? 돈이 너무 많아.
미드 빡세게 해라. 나 이거 내가 봐줄게 그냥.
나도 미드 봐줄 수 있어.
아깝다.
아비.
유미 안 보여요. 유미랑 그 걔네. 뭐.
이거 mid 지금 모여봐. mid 뚫었다 이거.
이거 밀만한데?
이거 근데 밑에 쪽에만
유미랑 이즈 위아래. 유미랑 이즈 위아래.
이미 좀이야.
아니야 그냥 해, 해, 해.
이제 여기.
빡세게.
네?
보였어 보였어.
마오카이 안 보여?
오빠 저도 가요?
어 아니야 지금 오지마. 그냥 bottom 가. 지금 얘네 mid 지키려고 할 거야. 전령 이십 초.
난 바로 전령 친다. 집 갔다 와서 나 굉장히 쌤.
나, 나 그냥 집 가야 되는데 이거.
내가 mid 한번 지킬게 그럼.
top 밀었다 이거. top이 집타임이야.
네. 나 마나 타, 마나가 안 좋아 지금.
얘네 지금 bottom 간다.
얘네 이번 전령 주면 게임 져가지고 뭐 할랐나?
트런들 bottom 쪽 가. 할 것 같은데?
이즈가 일단 라인으로 뺐다.
라인 밀어야 돼 지레야. 라인 밀어줘 bottom.
네.
야, 제이스 노플.
마나고.
가는 중?
와, 얘 노플, 제이스 노플인데.
저 아까운데?
아, 너무 아까운데, 쏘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이스 노플?
안 되겠다. bottom 쭉 밀어줘. 이거 얘네 전령 지키려고 할 것 같은데? 여기 이주유미 조심.
이제 노비전.
이거 이 지레야 올라와봐. 그거 밀고 올라와.
네.
이거 다 여기 있음.
핑크 되냐? 여기?
나 top에 텔 써도 되지 이거.
나 핑거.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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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네, mid로 갔네.
저 올라가요.
제이스 노플이라서.
올라와, 올라와.
제이스 노플이야.
야, 얘네 포기다, 포기, 포기, 포기.
포기다. bottom 지켜야 된다, 이러면. 바, bottom 가도 돼.
제이스 봇.
제이스 bottom이다.
나 이거 전령 먹고 mid bottom 할게.
확인.
여기로 이쪽으로 가. 이거 트런들 bottom이야, 지금. 나 그거 아직 텔포는 있어.
용 일 분.
mid 잡았어.
어?
깡패.
Nice.
나이스!
빡세게.
피지컬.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오늘 왜 그러는 거야?
나 잘한다니까.
Mid 밀고 이거 용준비.
나한테 조이를 주는 거야.
확인.
용준비 하자, 용준비.
확인 확인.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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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지레야 밀어 이거.
제이스 온다 민규야.
제이스 아직 bottom이야. 제이스 아직, 아직 bottom.
좀 멀어, 좀 멀어. 제이스 한 번 더 bottom에 보이면서 그냥 전령 까버리지.
멀어.
난 집 갔다 올게 이거. 나 이땡겨가지고.
Top 안 보임?
빨리 집 갔다 와. 빨리 집 갔다 와. 사십 초야.
빠르게 갈게. 잠깐만.
여기 제이스 조심. 나 테리는 있어. 그냥 빼.
이거 나 안 보여가지고 못, 못할 거야. 나 계속 안 보여주고 있거든.
텔 탈게 그냥 나 여기.
아, 씨, 너무 놀렸다.
나 있어 뒤에. 나 여기 뭐야, 나 뭐 꼈어.
야.
뭐야 뭐야 이 족버그 게임.
뭐야, 버그. 나 아니에요. 전 아니에요.
아, 족버그 게임 뭐야. 이거 있다.
제이스 개피.
얘 미야.
지뢰야 이쪽으로 와.
네.
이거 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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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려와야 돼. 뭐해 사장아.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아 쏘리. 아 쏘리. 마오카이 안 보여가지고 계속 밀었는데.
형 와드 있어? 나 핑 하나라서.
큰일났다. 나 늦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늦진 않았어. 지금 빨리 와봐.
지혜 와봐.
지금 빨리 오면 돼.
지혜가 해준대. 얘네 그냥 친다.
한타 보자.
오케이, 나 뛰어갈게.
각 보자. 갖고 와. 지금 다 와봐. 지뢰 앞으로. 지뢰 앞으로.
이거 제이스 차줄게.
이거 이거부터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나 가고 있어.
천천히 싸워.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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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이겨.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천천히 싸워.
트런들 필,
용만
나이스 나이스.
트런들 필.
싸워 싸워 여기 여기.
용만 신경 쓰지 마. 앞라인도 봐.
용용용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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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용 먹.
이제 마오카이부터 마오카이부터. 여기 가다 가 가.
제이스 노플이야 사장아.
사장아 가. 사장 들어가.
가자, 가자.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이제 bottom 한 명 bottom 한 명 봇.
나 bottom 갈게, 내가 bottom.
지뢰 mid. 나 못 도와줘. 아직 멀어 나.
아 씨발.
깨비.
이즈궁 조심.
이주공 날리지 않았나? 돌았을라나?
얘 집, 집 한번 끊었어. bottom 밀어도 돼 그냥.
미드도 밀게.
이것만 밀고 집 가라 그냥. 너 이거 조심해야 돼. 한, 한 번 얘네 노릴 수도 있거든 분리해서.
넵!
아이 전령 깔 데도 없는데 까버려야겠다.
top, top에 까자. 이거 그냥 일 차 다 날리자.
깠음.
저 망자 나와서 집 좀 갔다 올게요.
응, 그 다음에 너, 그 다음에 그냥 그거 가. 그,
아이씨.
음, 뭐가 좋을라나?
잘한다, 나.
이거 어차피 미드 타워 없어서 사이드 타워 공짜라 그냥 미드에 깠음.
오케이. 그냥 너 이거부터 가.
금방 금방.
이거 간다. 이거 가. 이거 가시가 볼까?
가시라고.
지뢰야.
네네.
내가 이제 사이드 갈게, 나 테리야.
다 본다. 다 본다 다 본다 다 본다 다 본다 다 본다.
야 왜 이렇게 잘하냐고?
아, 나 원래 이래. 나 블루 좀 먹을게요.
너 어제 진짜 제이스 풀자는 이유가 있었구만.
그래, 아니, 나, 내가 말했잖아, 카톡으로. 제이스는 무조건 이긴다고.
트런들 제이스 top 쪽이었어.
오케이.
안 죽기만 하면 돼.
미드 푸시하고 사이드 이제 걷어내자.
조이 기다려 그냥. 어, 조이 텔, 조이 텔도 있으니까 지금 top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top궁 top궁. 지뢰 top.
나
지뢰 top top top. 봐줘 봐줘. 이거 이거 얘네 덤비는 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여기부터 얘부터. 우리 가는 중. 여기 이즈하고 걔네 다 있어.
되나 이거? 나이스.
대 대 대 대 대 대 대 대.
아유, 전멸을 먹었어. 잡았어, 일단.
이즈 이즈 이즈
아, 이거 눌러주는구나.
이즈 비전 없다.
아, 왜 안 먹어지냐.
사장님 bottom 뛰고
사장 bottom.
오케이 나 bottom 갈게.
태어나면
이거 밀, 밀, 미는 게 좀 좋긴 한데.
우리는 poking하죠 여기서.
맞았다. 아씨, 나, 아, 공 실수했네.
다 먹어줘.
지뢰야 지뢰야 먹어. 이거 이거.
먹어줘. 그렇지 지뢰야.
근데 이거 피가 얼마 없어.
여기 가는 중. 지혜는 여기 뚫어주면 돼. 지워도 돼.
어, 이제.
나 집 갔다 올게. 와드.
이 top 가야 돼.
사장이 텔 있다.
갈게.
텔 있어. 텔로 가?
텔, 아니 텔로 가지 말고 top 갔다 다음에 합류하는 텔. 합류하는 텔.
top 갈게.
그럼 저도 그쪽으로 가요.
다음 내가 내가 갈게 이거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가지마. 조용히 가지마 그냥. 이거 요거 요것만 보자.
네.
요것만. 괜찮아.
밀리겠다.
뚫려도 돼 저거. 얘 어차피 이거 밀고 올 거야 용으로.
확인.
그래서 사장이가 그냥 여기까지만 밀어주고 와.
확인 확인.
저거 이, 이, 이거 웨이브까지 밀어, 밀어주고 와.
확인 확인.
뒤텔 봐도 되고.
이거 먹고 있어 보면.
네.
제이스나 이즈 데리고 가면 베스트지. 웬만하면 마이코 마오카이 저쪽으로 데려갈게.
그냥 붙는 애. 조이한테 붙는 애.
이거 그냥 마오카이 데리고
확인 확인.
어.
나가도 돼. 그냥 쟤네 쪽으로 어.
조이한테 붙는 애한테 해줘.
그냥 정면 한타만 만들어줘도 이겨.
지레 그거 밀고 미드.
나 여기까지 밀었어. 나 밑에 봐줄게.
야 이거 와드 되냐? 그냥 뭐야 제이스 봤. 이거 제이스 한번 보자.
여기 와도 아 우리 와도 아니.
보자 보자 제이스. 와드 없거든 얘?
제이스 정화 있어.
제이스 한번 보자. Back back back. 이거 텔 얘네 오면 텔 써.
아, 아.
오면 텔 써.
확인 확인 확인. 오면 텔 쓸게.
아직 안 써도 돼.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계속 밀게 그러면.
아직 안 써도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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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제이스 bottom
여기서 그냥 간만 봐도 돼. 우리 top 이득 보고 있어. 괜찮아.
그냥 용 치자. 사장이 미드로.
치자. 이거 쳐도 되겠다. 쳐도 된다.
미드 하나 밀어놓고 갈게.
사장 텔 준비.
확인. 텔 준비.
아니면 이걸로 여기 바론 그거 찍어줘. 바론 해줘. 파란색 그걸로, 그걸로.
나 육 초 파란색.
몸으로 확인해도 돼. 이거 이제 사장이가 사장아 너 제이스 이기지?
제이스는 이길 것 같긴 해.
이길 것 같은데? 못 받을 것 같은데?
제이스 밀고 어차피 마오카이 쪽으로 가. 사- 그니까 제이스가 뭔가 일 대일 하려고 안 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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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봐봐, 계속 이렇게.
어어.
너 bottom 가. 그냥 여기서 쭉 밀어라. 이거 우리 얘네 일 삼 일 절대 못하거든.
확인 확인 확인.
탐켄치 세나라서.
확인 확인. 야 지리야 궁 연습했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지리야 내가 bottom 가는 거야.
지레 지레 미드 지레 미드 고정. 지레 미드 고정. Top 밀고.
음.
아, 좀 늦었는데?
앙 귀모링.
그냥 있지. 그냥, 그냥 있는 게 나을 듯. 쟤텔 없으면 형.
어 없네? 야 그냥 있어라 그러면.
네.
나 텔 있어.
미드 밀어줘. 미드 미드랑 지레야 미드 가줘.
네.
미드 혼자다 거기.
이거 백 개 줘야 되는데 저거.
내가 벗겨줄게 최대한.
여기 핑크 지움.
이거 세트 봐줘.
오케이 오케이.
나 정화, 쟤네, 쟤네 탈진 쏘는데?
입저까지 썼거든? 오케이. 나 이것 좀.
나 밀게.
저 힐 좀.
응. 얘네 탈진 썼어.
확인. 볼라 할 거야 얘네. 나 계속 민다 이거.
미드부터 미드부터 한 명 밀어줘. 이상 밀어줘.
이거 얘네 나와야 돼. 여기 나온다.
이거 와줘. 지금 니 지금 와줘 지레야.
사장아 텔 여기 봐. 여기 웨이브 봐.
어 확인 확인.
웨이브 봐.
확인 확인.
이거 몸 해줘 지레야.
얘네 무조건 쳐야 돼.
몸 좀 해줘.
저는
이거 얘네 카거든?
사장아 텔 먼저 써.
어 텔 쓴다.
여기 제이스.
싸우면 좋은데 나 탈진 두 개.
아, 좀 피가 많이 빠졌어.
이거 용, 용, 용 우리 사용이야. 먹어야 돼.
확인.
용부터 먹자.
들어갔다 들어갔다.
용부터.
나
마오카이, 마오카이부터.
마오카이 가져
앞라인부터 앞라인.
마오카이부터.
마오카이.
야, 우리 조이 mana 없어. 빼.
확인.
mana 없어. 조이 mana 없어.
어 저거 아깝다.
너 조심. 여기 조심 빼 그냥.
나 노플이야, 나 노플이야, 나 노플이야.
아, 뭐야, 공 못 찍었다 씨발. 이거 이쪽 지금 다 리콜해서 여기 빨리 와봐. 여기 다, 다 와봐.
나, 나,
확인, 확인, 확인.
빨리 리콜했어.
나 이거 그냥 푸시함.
이걸 쓰고 텔로 바꿨어야 돼.
얘네 여기 무조건 들어와야 돼. 지금 무조건 들어와야 돼. 우리가 먼 빨라 리콜. 수밥에 들어와봐.
가는 중이요.
확인. 나 궁 사십 초. 방금 트런들 풀 빠진 것 같아. 트런들 풀.
오케이.
아 총명으로 바꿨어야 되네.
여기 가죠. 여기, 여기 안에 들어가. 여기 안에 들어가. 그냥 들어. 얘네 와야 돼. 무조건 와야 돼.
낚시 좋고.
트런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미드 밀고.
미드 내가 밀어?
야, 잡아, 맞췄다. 잠깐만.
뺐어 벤시.
미드 내가 밀게.
아, 이거 마오카이 텔 있잖아.
마오카이
이거는
어, 마오카이 텔 있어.
봐줄게 내가 조이.
블루. 이거 솔직히 바론 치다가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마오카이 계속 민다.
치실?
이거 그냥 치, 쳐, 치자. 이거, 이거 안 질 것 같은. 안 져 우리.
내가 존나 세. 나 안 죽어. 그리고 풀 스펠이.
음.
이거 대놓고 치는.
보이긴 했어. 이거 싸우는데 그냥 최대한 앞에 라인 이거 조이 봐줘야 된.
확인.
조이 많이 봐줘.
오케이. 나 안 나대고 잘 사려볼게.
난 안 죽어. 나 안 죽는다 생각해. 그냥 조이만 봐. 마오카이 텔.
얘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먹어.
먹자 먹자 먹자.
먹을 수 있어.
먹고 일단 먹고 싸워야 될 듯.
먹고 싸워 먹고 싸워.
확인, 확인.
우선 먹었어. 마오카이 얘가 트런들부터 트런들부터 트런들부터.
확인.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Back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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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우리 이니시 안 돼. 이니시 안 돼.
확인, 확인, 확인. 인시 안 돼.
백. 너 풀까지 써야 된다.
나 각 좋은데? 나 각 좋은데?
그럼 let's go. 그럼 가야 돼. 가줘 가줘.
앞비전 갈겼다. 가자 가자 가자.
맞았다. 이거 이제 맞았다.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가자. 지뢰야 지뢰야 싸움.
앞에 거부터 해야 돼. 우리들 어딨어.
아 죽었다.
아, 나 죽였어.
빼 빼 빼 빼 빼.
이즈 K 없.
확인, 뺄게.
이즈 플래시가 없어.
나 이거 빨리 텔, 텔 준비해봐. 나 텔 타고 올게.
텔 없어, 텔 없어. 나 텔 없어.
기다려.
민규야, 내가 너 살릴게. 빨리 도망가.
살려줄게 살려줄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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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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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이긴다고 이긴.
이즈 노플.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나 가는 중이야.
가 가 가. 조이 가. 조이 앞으로 가.
이즈 노비전 노플.
조이 앞으로 가.
어떠.
가자.
나 가는 중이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나이스!
쳤어, 예.
유미 유미 유미.
헤드샷 맞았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유미 잡았다. 나이스!
미드 차이?
가자.
지렸다.
<clears throat> 아, 내가
쭉쭉쭉쭉쭉.
개웃기네.
뒤에서 뭐야 드럼을 막았어.
아가리에, 아가리에,
어.
<laughs>
오케이.
아가리에,
아니, 지뢰야, 나랑 소꿉놀이 하냐. 이 새끼 존나 따라다녀.
아가리에, 아가리에, 아가리에. 이거 빨리 밀어.
아니, 너 지키라 그래서 따라다녔어.
잘했어, 잘했어. 그건 잘했어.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지뢰 no death야.
나는 bottom 밀게. 한 명은 미드 가도 될 듯.
이거 얘 이거 야 집 야 빨리 돈 써라.
아, 이거 그냥 억제기까 억제기.
돈 써라 돈.
나도 천육백 원이나 있네.
나 이천육백 원.
돈 빼 빼 빼 빼 빼 빼.
나 천구백 원.
할 필요 없어. 빼 그냥 빼.
확인 확인 확인.
할 필요 없어.
알았어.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Bottom 공격적으로 나온다. 이거 bottom 봐줘.
확인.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와드만 해줄게.
오빠 저 가요?
이제 밴시 까놨어 저거.
너는 조이한테 붙어있어. 조이한테. 조이한테 붙어있어.
네.
넌, 사, 그 이즈가 앞비전하면 날 먹어, 지뢰야.
어. 풀피라도 먹어?
음, 먹어 먹어.
야, 야, 어려운 질문인데. 어, 풀피어도 먹어, 그냥.
그냥 이 비, 비전 쓰면 먹어 그냥.
어, 앞비전 쓰면 먹어도 돼.
얘네 top도 가야 돼.
삼십 초 남았거든.
확인.
나 와드, 와드 좀 충전하고 올게. 돈 쓸 사람 있으면 빨리 써라.
나 쓸 거 없음.
이거 블루도 먹고 조이.
나 있는, 네.
제이스 여기.
나
확인 확인.
너 돈 얼마 있냐, 지뢰야?
빨리 집 갔, 집 갔다만 올게.
어?
여기.
제이스 여기.
얘네 이거 장로
야 지뢰야 집 가지마. 지뢰 집 가지마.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뢰야, 너 가면 안 돼, 너 가면 안 돼.
여기 진입할 때 계속 poking 날려주면 좋은데 사장이도 그냥 붙어있어.
어 계속 사장아 붙어라.
어.
오케이 붙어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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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왔다.
이거 봐줘 봐줘 봐줘.
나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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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아니, 물렸어, 물렸어, 물렸다고.
지뢰야, 먹어, 지뢰야! 지뢰야!
아니, 물렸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지뢰야!
조이 안 죽어 조이 안 죽어 조이 안 죽어 조이 안 죽어.
이지절 노플요. 템 말아줄게.
나 가엔이야 가엔이야 나 가엔이야.
이제 go let's go.
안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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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감.
오케이. 이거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확인 확인
Bottom bottom minion bottom bottom bottom
와, 저게.
확인.
bottom.
Bottom 갈게.
네, bottom이요.
이즈 노플이요, 노플.
너 텔이요.
이즈 풀 삼십 초요.
나 가엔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끝냈어 이거 끝났어. 삼목재기 하고 용 가든가 아니면.
끝내자, 끝내자.
오케이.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끝낼 수 있어. 이거 이제 이제 웨이브 클리어 안돼. 트런들 십 초. 터렛만 쳐 터렛만 쳐
확인 확인.
나 이거 탱 중이야.
터렛만 쳐 터렛만 쳐.
와, 저 필 까고.
예이.
나이스!
이요.
우와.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너무 초반에 미드 쏠기 때문에 게임 끝나서
왜 이렇게 잘하냐.
어
어,
너무 대충 하게 되는데?
미드가 그렇지.
와.
잘했다 잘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나 약간 트라이마도 한 거 한 거야.
지렸다 김민교. 아 민교가 너무 잘해줬어 이 판.
그냥, 그냥 대충 하게 되는데?
인정.
김민규가 밸런스 붕괴시켰어.
어.
서포 차이.
아니, 내가 잘해, 진짜로. 내, 그러니까 조이 왜 살리냐고.